안녕하세요. 오늘은 봄옷 코디 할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저희가 옷을 입고 왔는데요. 한번 이렇게, 근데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보세요, 여러분. 옷이 바뀌죠? 맞죠? 예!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야, 단추가
상큼한 포즈. 어.
단추.
있어요.
예쁘다. 안에 살짝 넣어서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여기 너무 길어요, 근데 이게.
앞쪽에.
그래갖고
저희 그러면 헬라 이제 들어와. 저희 이제 그러면 딴 옷 입고 나올게요.
짜잔!
멀리서 한번 보여줄래?
저희가 이렇게 코디를 했는데요. 정말 예쁘지 않나요? 모자 한번 써봐. 아, 잠깐만. 머리칼. 이렇게 어때요? 귀엽죠?
미야옹 미야옹.
정말 귀엽죠? 어때요?
짜잔!
예쁘죠?
음.
여기 <laughs> 발바닥을 보여주네.
여기 양말.
양말을.
<laughs> 양말이 포인트야?
토끼예요, 토끼.
아, 이거는 약간 원피스 길이라서 어, 긴 양말이랑 같이 신어도 될 것 같아.
어때요? 예쁘죠?
음.
안 떨어지고요. 그러니까 딴 옷 볼게요. 딴 옷 볼게요. 바이바이. 딴 옷 볼게요. 짜잔! 저희 정말 예쁘죠? 이렇게 입고 나왔어요. 응? 나 근데 머리가
예, 예쁜데, 머리 지금도.
아니, 그게
어, 밑에 7X로 되어 있어.
이거 쭉쭉 늘어나는 건데요. 요가, 저희 요가 보여드릴게요.
야, 요가. 어.
이렇게 이제 효진이 넘어가지. 허이. 저희가 정말 예쁘게 짱. 이렇게 찍어야죠. <laughs> 안녕.